안녕하세요. 삼월 십일 아침 시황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 어제 글로벌 시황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어제는 뭐 미국, 유럽, 예, 증시가 저 폭등했죠. 자, 복-, 독일이 칠 점 구이 퍼센트, 그리고 프랑스가 칠 점 일사. 자, 러-, 그 국제유가가 예, 안정화되고 유가 하락하고 원재료 가격들 하락하면서 저가 심리, 저가 매수 심리가 크게 증가하면서 급반등이 나왔어요. 뭐 낙폭 과대 인식에 따른 저가 매수세 유입, 유입으로 보는데, 일단은 뭐 러시아 사 차 협상 기대감도 있고, 그리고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나토 가입 보류 발언을 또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유에이이 그 산유국들이 생산 증대를 하겠다, 이런 내용들이 나오면서 국제유가가 하락하고 전반적으로 최근 하락폭이 컸던 반도체, 인터넷, 그리고 가상화폐 관련된 뭐 이런 네, 섹터들이 급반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우리 증시도 예, 지금 바닥에 있는 지지선 부근에 있는 그런 상황인데, 뭐 유럽 증시 그리고 뉴욕 증시 급등으로 우리 증시도 급반등이 나올 걸로 예상이 돼요. 그리고 특히 이십 대 대선이 마무리됐기 때문에 그 대선 이후에 이제 새로운, 어, 새로운 정부에 대한 기대감, 그런 기대감 때문에 우리 증시도 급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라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 자, 오늘은 주식 비중 예, 확대하는 날입니다. 자, 오늘부터는 예, 낙폭과대 종목들 뭐 화요일날, 뭐 이미 화요일날 그 여러분들 비중 확대해 놓으셨을 텐데, 자, 오늘은 조금 정책주 위주로 새로운 대통령이 이제 오월부터 정책을 펴나갈 테니까 그 관련된 종목들 위주로 여러분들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지난 화요일 이슈 종목들, 자, 코로나 확진자가 삼십사만 명을 돌파를 했죠. 그래서 코로나십구 치료제, 예, 경구용 치료제 관련된 종목들 강세 흐름 보였는데, 한국파마, 국전약품, 셀트리온, 녹십자, 예, 제약 바이오 종목들 지금 바닥에 있습니다. 예, 여, 여러분들이 옥석을 가려서 예, 실적 있고 낙폭 과대 종목 위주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주 바이든 대통령이 디지털, 디지털 화폐 발행 관련한 행정명령, 예, 그래서 디지털, 디지털 화폐도 앞으로 계속해서 이슈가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관련주 중에서는 로지시스, 케이씨에스, 한국전자. 자, 대장주는 케이씨티하고 한네트인데 일단은 낙폭과대 종목이고 실적, 기업 내용 뭐 양호한 로지스트, 케이씨에스, 특히 시총 작은 종목들이 급반등하는 모습을 보이니까 자, 로지시스, 케이씨에스, 자, 중장기 투자 가능할 걸로 보입니다. 자, 지난주에 원전 관련된 종목들 슈팅 나왔죠. 일론 머스크 유럽 원전 재가동 관련, 예, 코멘토가 있었고, 자, 문 대통령님 원전 기저 전원 발언 있었고, 윤석열후보 당선됐으니까 자, 원전 폐기 공약 실행하겠죠. 관련해서 이미, 예, 이미 급등 나온 종목들이 많아요. 근데 요 중에서 한전산업, 서전기전, 광명전기, 한전케이피에스, 자, 요런 종목들이, 예, 덜 오른 종목들이니까 자, 눌림 줄 때 줍줍하는 거예요. 오늘은, 예, 이미 지난주에 급등 나왔기 때문에 원전 관련된 종목들은 변동성이 엄청 큰 롤러코스터 움직임 보일 겁니다. 자, 추격 매수는 자제하시고 바닥에 있는 종목들 위주로 여러분들이 대응하시는 게 유리하다는 거 꼭 기억하십시오. 자, 그리고 지난주에 예, 지금 니켈 거래가 정지됐죠. 유럽에서. 자, 니켈 가격이 지금 뭐 지난주에 칠십 퍼센트, 백 퍼센트가량 폭등했는데, 자, 중국의 관련 기업들이 공매도 친 환매수세 덕분에, 예, 덕분이 아니라 환매수, 그 공매도 때문에 니켈 가격이 현물가가 폭등했다. 자, 그거 관련해서 지난주에 급등, 장 초반에 급등했다가 장목, 장 막판에 눌림 나왔는데, 자, 니켈 관련 대장주는 티플렉스, 유에스티, 한금에스티, 예, 요 종목들 또 오늘, 예, 변동성 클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기업 내용은 세아특수강, 대양금속 등이 양호하니까, 자, 중장기 투자 선호하는 분들은 세아특수강, 대, 대양금속 이런 종목들로 대응하시고, 유에스티나 한금에스티, 티플렉스는 단타 위주로, 트레이딩 위주로 자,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국 드라마, 예, 중국 한한령 관련해서 한한령 해제 소식에 자, 콘텐츠 관련된 종목들 강세 흐름 보이는데, 그 중에서는 예, 스튜디오 드래곤, 팬엔터테인먼트, 에스비에스 콘텐츠 허브. 특히 팬엔터, 팬엔터테인먼트는 윤석열 정치 테마에 엮인 종목이죠. 자, 그런 부분들 감안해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니켈 관련된 종목 중에 유에스티, 한금에스티도 예, 윤석열 정, 정치 테마 관련된 종목입니다. 자, 저런 종목들로 여러분들이 대응하시는 게 유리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보너스 종목 지난주, 지난 화요일이죠. 상한가, 시간의 상한가 종목은 썸에이지, 테스나. 근데 썸에이지는 관리 종목이니까 패스하시는 게 유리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자, 테스나, 예, 반도체 관련 소부장 테스나로 대응하시는 게 유리할 것 같습니다. 여덟 시 사십 분에 깔아놓는 거예요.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아홉 시에 깔아놓고 급등 나오면 익절하는 전략으로 대응하셔야 됩니다. 자, 보고 매매하면 늦어요. 깔아놓고 급등 나올 때 익절한다. 자, 오늘 이슈 종목들은 아무래도 이십 대 대통령 당선인이 윤석열 후보가 됐으니까 윤석열 당선인 관련된 종목들, 예, 급등이 예상이 되는데 좀 급등보다는 변동성이 클 걸로 예상이 돼요. 자, 인물주보다는 정책주. 자, 정책주 네 가지죠. 건설주, 그리고 원전주, 그리고 가상자산, 가상암호화폐 관련주, 그리고 게임주. 자, 윤석열 당선인의 정책 수혜주는 건설 관련된 종목들하고 원전 관련된 종목들하고 가상화폐, 그리고 게임 관련된 요 네 개 섹터가 수혜주입니다. 이미 원전 관련된 종목들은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예, 원전 관련된 종목보다는 가상화폐 관련된 종목, 예, 요 종목으로 대응하시는 게 유리하겠죠. 자, 지난 어제죠. 뭐 지금 현재 그 비트코인 가격이 팔 퍼센트 가까이 급등했습니다. 자, 미 재무부 규제 완화 가능성에 팔 퍼센트 넘게, 예, 급등을 했는데 거기에 윤, 윤 당선인이 당선되면서 자, 가상자산 투자 법제화가, 가상자산 거래 법제화가 빠르게 추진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윤 후보가 공약에 내놨던 부분이 투자 수익 비과세 오천만 원, 거래소 발행 도입 후 아이씨오 허용, 디지털 자산 기본법 제정 디지털 산업진흥청 설립, 그리고 대체 불가능한 토큰 거래 활성화, 디지털 자산 시장 육성, 이런 것들이, 예, 지금 최바닥에 있는 암호화폐, 가상화폐들의 관련주들의 강세를, 강세가 예상되는 거죠. 이런 부분들이. 그래서 오늘은, 예, 정책주 중에 자, 비트코인 가격 급등한 가상화폐 관련된 종목들 위주로 여러분들이 대응하시는 게 유리할 걸로 예상이 되고요. 자, 그리고 신규 확진자가 코로나 삼십사만 명, 예, 이번 달, 이번 달이 피크로 보고 있습니다. 점진적으로 줄어들 걸로 예상이 되는데 여러분들 건강들 조심하시고, 자, 오늘은, 오늘은 가상자산 관련된, 가상화폐 관련된 종목들 제가 아침에 브리핑 다 해드렸어요. 예, 우리 오늘 그 종목들로 대응할 겁니다. 물론 가상화폐 관련된 종목들하고, 자, 니켈 폭등 수혜주들하고, 그리고 일부 원전 관련된 종목들, 뭐 이런 종목들로 대응하겠지만 어찌됐든 여러분들, 자, 주식이, 주식시장이 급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자, 오늘은 주식 비중 확대하는 날입니다. 자, 여덟 시 사십 분서부터 아홉 시까지 예, 종목들 살펴보고 오십팔 분에 예, 트레이딩 종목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